태권도 종주 도시를 자처하는 춘천시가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국내 경쟁 도시는 경기 김포 정도인데요. 본부 유치로 춘천이 태권도 성지로의 자부심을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지난달 십구 일 춘천에서 열린 태권도 갈라쇼. 세계 태권도 연맹본부 춘천 유치를 기원하며 열린 공연에 너무 많은 관객이 몰려 입장을 못하는 진풍경이 연출됐습니다. 춘천의 태권도 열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춘천시는 이십삼 년째 코리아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를 열고 있고 실업팀까지 운영하는 등 태권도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를 향한 범시민적 공감대 형성에 춘천시의회도 동참하고 나섰습니다. 춘천시의회는 제삼백이십사 회 임시회에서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춘천 유치 결의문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각종 현안을 두고는 시의회 내 이견이 많았지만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에는 한마음이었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과 함께 춘천시가 명실상부한 전 세계 태권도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춘천 유치를 적극 결의합니다.
국내 경쟁 상대는 경기도 김포시. 춘천시는 지난달부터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 범시민 서명운동을 벌이는 한편 오는 십팔 일로 예정된 현지 실사 준비에도 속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춘천 시민 모두가 지금 현재 서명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시민들이 염원하는 더블유티 본부가 춘천에 옴으로써 춘천시가 더욱더 발전한 태권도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춘천시는 오는 팔월 개최 예정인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의 성공 개최를 위한 대회 준비에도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